야, 근데 이거는 바낙스에서 좀 봐야 되는 거 아니냐? 바낙스랑 이거 관계 좋은데 이거 해가지고 괜히 또 서먹서먹해지는 관계 생기는 거 아니야? 허! 타코마스터 175가 있어요. 거기다가 지금 달아보려고 해요. 뻐걱뻐걱 소리가 나가지고 이걸 위험하게 이걸 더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했는데 저거 어차피 로드 4만원이니까 내가 한번 할게. 염월 프리미엄에다가 할 겁니다. 근데 10kg를 버티나 로드가? 원하면 해야지 우리가. 로드 다 작살내. 로드 다 작살내. 5kg짜리 두 개거든요. 한 번도 안 쓴 거예요. 한 번도 안 쓴 거. 이거 또 오늘 천장 뚫어 또 이거 오늘. 이게 합사가 3호줄이거든요. 3호줄이니까 터지진 않겠지. 로드가 뽀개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야, 근데 나 요즘 바낙스랑 이거 관계 좋은데 이거 해가지고 괜히 또 서먹서먹해지는 관계 생기는 거 아니야? 5kg짜리 하나. 이게 근데 여러분들 이 릴로 5kg 든다는 게 쉽지가 않아. 겁나 어려워요. 염월프리미엄 드랙력업 한 겁니다. 염월프리미엄 드랙력업 이번에 용스커버리에서 튜닝한 거 그 릴이에요. 아씨, 나 이거 얼굴 한 대 쳐 맞을 것 같은데. 자, 5kg 들어볼게요. 자, 5kg. 자, 5kg. 5kg 들어. 5kg 든다고. 근데 5kg하고 10kg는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닙니까? 아, 이거 부러질 것 같은데? 야, 움직이다 이거 부러질 것 같은데? 야! 야, 10kg 됐다! 여러분, 저거 사면 된다. 문어 때는 다 필요 없다. 문어 때는 바낙스 타코마스터 사면 된다. 와, 10kg짜리가 들리네. 저게 10kg짜리가 들리면, 10kg가 들리면 실질적으로는 뭐냐면요, 40kg야. 40kg 이상 되는 거예요. 부력이 4분의 1. 드롭봉을 하지 마요. 너무 꽝 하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. 지금 제가 차근히 들었잖아요. 근데 여러분, 대박이 뭐냐면 드랙이 안 나가. 드랙이 좀 남았어 지금. 드랙이 나가지가 않았어. 드랙이 찍찍찍 하고 나가지가 않았어. 염월 프리미엄이. 신기하지? 아, 근데 신기하다. 아까는 막 소리, 아까는 해볼라 했는데 소리가 나더라고. 뻐걱뻐걱뻐걱 하는 소리가. 그래서 야, 이거 안 되겠다 싶었는데 들리네. 와. 예. 염월이 근데 드랙이 안 나가요. 장갑 껴야 돼. 이게 줄이 땅 터지면서 손을 때리면 손이 나가요. 여러분, 메탈리카, 애기 타코, 타코이즘 다 필요가 없네. 허!
야, 겁나 힘들어. 근데 드랙이 안 나가. 여러분, 이제 염월로 문어는 뜯어야 돼. 예. 이게 4만원짜리 로드잖아요. 4만원짜리. 릴로만 이렇게 했을 때랑 저렇게 로드랑 했을 때랑 완전 다르거든요. 4만원이야. 근데 4만원인데 웃긴 게 보증서 준다. 파손되면 한번 또 보상을 받을 수 있잖아. 그리고 수리하는데 7,000원, 8,000원 밖에 안 들어. 그러면 2년 쓰다가 하나 그냥 더 사. 씨. 어때요? 내가 그래서 바낙스 S2도 하나 샀어요. 저건 10,000원 더 비싸더라고. 5만원. 이거는 바낙스에서 좀 봐야 되는 거 아니냐? 뭐 이거 뭐 여러분들 문어, 돌문어, 피문어, 대구까지도 가능한 거예요. 250g, 200g을 주로 쓰거든요. 대구 메탈까지 가능한 거예요. 아, 진짜. 와, 근데 저도 지금 뭐 메탈리카, 그리고 메탈리카랑 또 타코이즘이랑 고윤중 프로가 만든 거 크라켄슈타 이렇게 쓰고 있는데, 솔직히 비싼 거는 이렇게 못 하잖아. 내가 이거를 왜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왜 이렇게 로드의 힘세를 보여주면서 은근슬쩍 내 릴을 자랑하는 줄 아세요? 우리 집사람이 이번에 터득했죠. 문어는 뜯는 거라고. 문어는 바닥에서 뜯는 거라고 얘기했지. 저거로 부담 없이 뜯어도 된다라는 소리야. 바낙스 타코마스터로는 바닥에 걸렸을 때 부담 없이 뜯어내도 로드에 크게 손상이 안 간다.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또 10kg 아령을 드는 걸 보여드린 거예요. 나 오늘 짜릿하네. 로드 뽀개질 줄 알았는데 로드가 버티네. 10kg는 무슨 지깅릴이니 이거? 제가 마음 같아선 다른 로드와 비교를 해드리고 싶지만 다른 로드를 쓸 수가 없습니다. 예, 왜냐면 고가의 로드인데 괜히 파손될까봐, 예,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쉽지 않네요. 앞으로 여러분들이 뭐 보고 싶은 컨텐츠나 뭐 릴이나 로드 이런 것들은 제가 많이 갖고 있어요. 많이 갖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 영상, 만약에 릴 분해하고 싶은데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해 보시면 제가 웬만한 일은 다 정비를 했었기 때문에 조립 순서 이런 것도 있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작업하시고, 우리 또 계속 선한 영향력을 또 우리 또 이루기 위해서 또 부단한 노력을 하시고, 예, 모두 감사합니다. 예. 2만 명대 뵐게요. <laughs>